네, 반갑습니다. 9월 시장이 일평균 거래대금 약 16조 원이고 보통 한 18조 원이 되는데 대금과 회전율이 올해 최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활기가 줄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배경에는 금투세라든지 전쟁 지정학적 리스크 등등 다양한 심리가 반영이 되어 있겠죠. 시장 대비 강한 섹터는 현재 이런 제약 바이오, 대화제약이나 아니면 리가켐 바이오나 유한양행이나 이런 종목들, 그 외에 경영권 분쟁 이슈의 종목들, 그리고 흥구석유나 중앙에너비스 같은 블랙 테마인 유가 관련주들을 볼 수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대로 아, 이거다 싶은 섹터와 종목의 뚜렷함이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일정 모멘텀의 기준에서는 자율주행의 라이콤, 그리고 위고비 출시의 블램텍 등등 다수의 관련주가 있지만, 지금 이런 위고비나 아니면 자율주행이나 노출된 기간이 상당히 많고 누구나 알고 있는 노출된 기간이 볼 때는 조금 덜 신선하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런 배경 안에서 지난 영상에 메타버스 관련주가 급등락이 심한 흐름이 이번 주에 나오고 난 뒤에 다음 주에 웅크린 구간을 추적해보자는 그런 설명을 드렸는데, 연속선상에서 최근 일주일 내에 거래량이 이렇게 급증을 하고 급증한 종목들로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메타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보급형 혼합현실 기기 퀘스트 3S가 공개가 되었고 출하 예정일이 10월 15일입니다. 일정을 본다면 공휴일을 제외하고는 많이 남아있지는 않은 일정이지만 그 배경으로 AR 그리고 XR 메타버스 관련주가 최근 일주일 이내에 이렇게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이언트스텝 그리고 뉴프렉스. 뉴프렉스는 실질적으로 수혜를 좀 받을 만한 메타의 그런 FPCB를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수혜를 받을 만한 직접 수혜주의 측면에서 거래 대금이 상당히 많이 들어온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그 다음 맥스트가 최근 일주일 새 거래가 터졌고, 버넥트나 덱스트 등등 여러 가지 종목이 있는데, 일단 차트적으로 봤을 때 수급은 중소형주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자이언트스텝 같은 종목이 최근 몇 년 새 거래가 가장 많이 터진 구간이 이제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역배열에서 올라온 것은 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죠. 일단 조정이 이번 주에 보니까 그렇게 큰 가파른 각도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단 5일선은 현재 살려두고 있는 움직임에서 금요일 종가가 마감이 되었고, 월요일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 급하게 상승이 났는데 그 폭을 급하게 반납하지 않고 여기서 기간 조정 형식으로 지켜준다는 것은 이런 10월 15일 기기 퀘스트 3S가 출시를 예정이기 때문에 반응도 조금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가격도 많이 낮아졌고, 그래서 이런 흐름에서 AI, XR 이런 관련주들이 좀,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주까지 한번 기대감이 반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자이언트스텝 그리고 뉴프렉스는 거래대금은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2천억 이상. 그래서 뉴프렉스 또한 5일선이 충분히 살짝 꺾일 수는 있지만 지금 상승폭이 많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살짝 이런 조정이 나올 때는 좀 기회라는 측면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 맥스트가 이런 갭을 지켜주면서 거래를 죽이면서 웅크리고 있는 섹터가 바로 메타버스 그리고 AR, XR 관련주가 아닐까 해서 이렇게 공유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섹터적으로 그리고 산업으로 봤을 때 순환매가 예상이 되는 것은 지금 좀 많이 오르긴 했지만 일단 설명적인 추가로 설명을 드리면 메타버스 관심 섹터 정리를 하자면 차기 정부에서는 미국에서도 로봇과 관련한 주식시장 관심이 높아질 전망이고, 그리고 로봇과 메타버스가 상호 보완한다는 관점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협동 로봇 등등 메타버스 쪽으로도 맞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방산 쪽도 보시면 최근에 현대로템 외국인과 그리고 기관의 수급이 상당히 많이 터진 흐름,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방산 관련 종목도 거래가 재개가 되고 나서 지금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기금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 이런 흐름에는 아마도 튀르키예나 두바이 방산 박람회가 10월 중에 또 예정이 되어 있고, 나토 국방장관회의가 또 10월 중으로 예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 방산 쪽으로 좀 수급이 쏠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지금 인적 분할을 통해서 현재 최대의 투자 포인트인 방산이라는 핵심 사업에 집중하게 된 긍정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 방산 사업 중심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수급적으로 봤을 때 이제 지금 이런 종목들 방산 관련주들은 살짝 살짝 눌리거나 아니면 기간 조정으로 조금 버텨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일정을 봤을 때 방산 쪽으로도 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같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합을 하자면 일단 메타버스 관련 쪽을 조금 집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 최근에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온지 않았는데, 시장에 거래대금이 메말랐는데, 반면 메타버스 관련 쪽으로는 최근 일주일 안으로 거래가 상당히 많이 터졌다는 것은 여기서 한 번 정도는 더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대신 너무 빠르게 하기보다는 좀 천천히 구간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뉴프렉스, 맥스트, 버넥트 이런 종목들이 끼가 있는 거래량을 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로템이나 아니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런 종목들이 외국인과 연기금의 수급이 방산 쪽으로 들어오고 있다. 그에 대한 배경에는 튀르키예 그리고 두바이, 나토 이런 장관회의나 방산 쪽으로의 박람회 이런 부분이 국내 방산주로 조금 수급의 이동이 보이는 고 있다. 이 정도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순환매가 예상이 되는 그런 수급 이동 흐름을 기민하게 파악을 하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 공부방 링크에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년 약했던 9월은 시장은 이미 지나갔으니까 10월 중순 이후 테슬라 그리고 알파벳, 아마존 등등 실적 시즌을 기점으로 10월 증시에서는 좀 터닝 포인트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